농업 경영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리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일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풍이 어깨춤 출고 거동치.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소리 질러. 다 같이 해볼까요? 풍악을 울려라. 하나, 둘, 시작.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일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풍이 어깨춤 출고 거동치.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울려라 웨딩이 취할 수 있게, 웨딩이 안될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어, 어, 죄송합니다. 우리 아들 아니에요. <laughs> 어, 지금 정말 많은 분들 삼만 명에서 사만 명 정도인데, 자, 우리 애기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나이와 이름을 이야기하기가 어렵습니다. 빨간 티를 입었고요. 감독님, 줌 땡겨주세요. 찾습니다.
네, 애기가 생각보다 담담해요.
아직 어려요. 네. 더 재밌는 거는 밑에서요.
네, 우리,
올라가, 왜냐면 이 시끄러운 데 올라오면 놀랄까봐 했는데, 어, 아이가 하는 말이 올라갈래?
예, 예.
그러니까, 어, 그래서 데리고 올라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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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네, 알겠습니다. 어, 우리 민호 씨한테 죄송해요.
네. 아이, 괜찮습니다.
네, 어, 네. 왜냐면 우리 아이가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박수 한번 보세요.
네네네.
바로 찾았어. 어, 조심, 조심. 어, 천천히. 어, 신발은 어디 갔대?
그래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래, 이 정도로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는데, 어, 오늘 안전에 특히나 많은 말씀을 드렸다고 드렸습니다. 지금 우리 펜스 밖에도 많은 분들이 계시고, 절대 안전을 무시하거나 밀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제 이름도 말씀드리기 전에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하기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장민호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얼마나 기다리신 거예요? 네? 아, 아침부터 오셨다고요? 그래, 그러면 내일 아침까지 놀아볼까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아, 특히나 오늘 기분이 좋은 게요. 음, 최근 들어서 저녁에 이만큼 선선한 날씨가 없었는데요. 그간에 정말 더위와 싸우시느라고 또 습도와 싸우느라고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그래서 시원한 가을 저녁에 여러분들께 시원한 노래 많이 들려드리고 함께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중심으로, 저를 중심으로 이쪽에 계신 분들, 저를 중심으로 이쪽에 계신 분들 함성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어우, 우리 그쪽 좋아요. 그쪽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예. 자, 저를 중심으로 이쪽에 계신 분들 함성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오늘 이 텐션으로, 이 열기로 끝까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남자는 말합니다. 들려드릴게요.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합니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박수! 아시는 분들 같이 볼까요? 안아봅시다 나여자요. 하나, 둘, 시작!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다 같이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한 번 더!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오직 나만 아는 사람만. 네, 고맙습니다. 아, 노래들을 너무 잘 따라해 주시네요. 아, 이름이요? 이름! 이름 딱 세 번만. 하나, 둘, 시작! 한 번! 두 번! 네, 이 정도는 늘 나옵니다. 이 정도는 늘 나와요. 네, 두 곡 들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곡은 풍악을 울려라 라는 노래였어요. 아니, 노래들을 너무 잘 따라해 주셔서 풍악을 울려라! 하나, 둘, 시작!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내님이 웃을 수 있게 아니고요. 내님이 춤출 수 있게. 자, 여성분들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풍악을 울려라! 시작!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자, 남성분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자, 그래도 합니다. 남성분들, 풍악을 울려라. 하나, 둘, 시작! 다시, 다시, 다시. 다시요, 다시요, 다시요. 네. 다시 준비. 힘을 우렁차게 모아서. 하나, 둘, 시작! 그렇죠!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래요. 첫 번째 들려드렸던 노래는 정말 늘 여러분들 일상의 풍악을 울리길 바라면서 불러드렸고요. 두 번째 노래는 남자는 말합니다까지 불러드렸습니다. 아, 정말 시원하죠? 그래, 우리 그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지금 이 시간 되면요, 수건으로 땀 닦으시고, 그리고 부채 붙이시고, 손선풍기 돌리시고 하셨는데, 지금은 거의 그런 분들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몇 분 계신데 원래 땀이 많으신 분들, 예, 원래 땀이 많으신 분들. 좋습니다. 여러분, 그 날씨가 바뀌니까 기분도 많이 바뀌셨죠? 네, 오늘 이렇게 즐거운 어, 서늘한 그런 기분으로 행복하게 어, 남은 한 해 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 노래를 좀 바꿔보죠. 자, 원래는 다른 노래 들려드리려고 하다가 오늘은 한번 같이 여러분들 노래를 너무 잘 따라 해주셔가지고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잘합니다, 잘합니다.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그렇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네, 아이고, 우리 서진이 이거 놓고 갔네. 이거 제가 서진이 갖다 드려야 되겠어요. 네, 이거 좀 꼭 챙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네, 여러분, 남자 대 남자 들려드리겠습니다. 남자로 부탁합니다. 눈물로 부탁합니다. 지금 당신 옆에 서 있는 여린 풀잎 같은 그 여자 내게로 보내주세요. 어디가 없으시겠죠. 엄한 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여자 사랑을 약속한 오래전 내 여자입니다. 자, 준비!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뭐든지 다 드릴게요. 사랑만, 사랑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어디가 없으시겠죠.
고마운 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여자 사랑을 약속한 오래전 내 여자입니다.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뭐든지 다 드릴게요. 사랑만 사랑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사랑만 사랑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네. 아니 근데 진짜 오늘은요, 노래들을 너무 잘 따라 불러주셔서 노래를 부르면서도 훨씬 즐겁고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리 뭐야, 그 민호야 꽃잎이가 왔다. 그래. 너, 너 이름이 꽃잎이야? 어? 너 나 약 올린 거니 지금? 아니지, 이런 그런 건가? 뭐라고 잘 안 들려가지고. 그래, 우리 건강하게, 어, 그거 글씨 뒤집혔다. 어. 그래요. <laughs> 네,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오늘 공연이 좀 늦어졌죠? 그래서 마지막 곡 한 곡 들려드리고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네, 우리 지금 그 자리에 앉아서 공연 보고 계시죠? 네, 우리 공식적인 마지막 곡 칠 번 북도 들려드리면서 저 이제 인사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시원하고 건강한 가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해뜨는 정동진에서 바닷길
아프리카 사랑길인지 잊으려 쓰니 또 지켜가 즐거운 곡도 바닷길 따라 끝없는 나의 사랑길 해뜨는 정든 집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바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기울기울 보고 싶다 사랑아. 여러분 일어나시면 안 돼요. 일어나시면 안 돼요. 해뜨는 반절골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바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기울기울 보고 싶다 사랑아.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기울기울 보고 싶다 사랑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장민호 씨에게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간이 늦었으니까 여러분 바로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 당부의 말씀 드릴게요. 우리 공연 끝나고 나가실 때 안전하게 귀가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한 분이라도 다쳐서는 안 됩니다. 네, 마지막 곡 신나는 사랑 너였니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민호특공대 고맙습니다. 사랑 너였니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내게 왔어 소나기처럼 왔어. 그리고는 내 가슴 적셨어. 햇살이 내게 왔어 한 줄기 별빛 되어. 그리고는 내 가슴 뛰게 했어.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오늘 함께 하신 분들 고맙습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사랑아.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사랑아. 사랑 너였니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많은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전하게 귀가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특공대 고마워요.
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잠시만요. 제가 당부 말씀드릴게요. 지금 비비지 공연했잖아요.
구미경찰서에서 안전한 행사 종료를 위해.
어.